예. 지방세 환급 신청 안내라는 게 요즘 있었는데, 생애 최초, 생애 최초. 집 처음 사신 분, 처음 사신 분이 지방세 납부한 거를 이백만 원까지 경감해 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 있던 사례를 근거를 할게요. 근데 자, 내용을 볼게요. 생애 최초 취득해가지고 이십이 년도 유월 이십일일, 요게 키포인트죠. 유월 이십일일 이후, 이후 납세 의무가 발생한 사람. 이날이 결국은 뭐 얘기입니까? 소유권 이전일이 되겠죠. 소유권 이전일. 근데 요거 때문에 이제 좀 혼동되시는 분들이 있나 보더라고요. 이게 어떤 케이스냐면은 우리가 등기사항 증명서를 보면 아파트 기준으로 할게요. 아파트. 아파트 같은 경우 십구 년도 유월 달에 내가 분양을 받았어요. 분양을 받았어. 이게 등기 원인, 원일이고, 이렇게 쭉 중도금을 내죠. 준공이 났어. 이십일 년도 유월 달에. 그리고서 한 두 달간의 입주 기간을 두잖아요. 입주 기간을 둬서 유월 이십일일이 아닌 유월 십팔일 날, 십팔일 날, 십팔일 날 대출을 일으켰어요. 대출을 일으키고 이날 잔금을 다 치렀어요. 그리고 등기는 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십일월 십팔일 날 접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일월 십팔일 날 등기사항 증명서라는 소유권 이전하는 서류 집문서를 받게 된 거죠. 이럴 경우 뭐를 기준으로 하느냐? 등기 원일이냐, 아니면 등기 접수일이냐, 아니면 잔금일이냐. 이게 실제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월 십팔일 잔금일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혼동이 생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이게 등기가 잘 안 보이시면 죄송합니다. 희미한데 등기 원일일은 이천십구 년도 실제 아파트입니다. 내가 분양을 받았어요. 그 이 년 정도 걸리죠. 이 년 정도 걸려서 등기 접수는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 했습니다. 접수는 등기 원인은 십구 년도, 등기 접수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십일월. 그런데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잔금을 치르셨으면 이 날이 납세 의무가 발생하는 거죠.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취득세를 환급받으실 수 있는 분은 등기 원인, 그러니까 내가 매매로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이게 무슨 이유 때문에 했느냐. 그게 등기 원인일이고, 등기 접수는 한참 뒤에 하잖아요. 잔금 치르고. 집단 등기를 하기 때문에 몇천 세대 아파트 경우에는 한 법무사가 한꺼번에 접수를 확 시켜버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잔금 치른 날보다도 한참 뒤에 몇 개월 지나가지고서 등기 접수, 등기사항 증명서, 우리 집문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혼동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말하면 아파트 담보대출 일이죠. 거의 대출 받고서 집을 사시니까. 혹은 뭐 장, 뭐 본인이 돈 다 내신 분들은 상관없고, 내가 잔금을 낸 날로부터, 낸 날로부터 소유권 이전일이 된다. 그래서 잔금일이 내가 생애 최초 취득세 감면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경우다. 그래서 이 등기 원인일이 <laughs> 아닙니다. 등기 원인일이 아니고 잔금일이다. 잔금일이다. 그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번 시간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